최근 이 지역에서 육십 대 보행자와 그 어린 손녀가 차에 치여 숨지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. 가해 차량 운전자는 팔십 대 고령이었는데요. 그런데 이 지역에서는 차주 연령대와는 관계없이 너무나도 많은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살펴봤습니다. 꽃과 과일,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자가 쌓여 있습니다. 시민들은 가던 길을 멈추고 추모 물결에 동참합니다. 지난 이십이일 낮 한 시 길을 걷던 육십 대 할머니와 십팔 개월 손녀가 승용차에 치여 숨졌습니다. 팔십 대 운전자는 차량 급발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
저를 보기 눈물이 났어. 네.
위험하죠.
절로 우리가 맨날 가야 되거든요.
네네.
지하철이 그, 그 타는 데 있잖아. 겁이 나요, 이제는.
그런데 이 지역은 과거부터 보행자 사고 다발지로 악명 높은 곳이었습니다. 실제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오 년간 팔도시장 주변에 발생한 보행자 교통사고는 마흔일곱 건, 두 달에 일 점 오 건 꼴입니다. 중상자 열두 명 중 육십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 보행자였고 가해자는 특정 연령층과 상관없었습니다. 가해 차량의 육십팔 퍼센트는 승용차였는데 이 구간이 교통체증이 빈번한 인근 간선도로를 피해 가로지를 수 있는 지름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항상 저가 위험하더라고. 길 차고 뭐고 무조건 안 다녀야 되겠더라고. 여기는 나가도 저리 가도 얼마든지 되거든요.
때문에 도로교통공단이 이 팔도시장 골목길을 노인보행자 사고다발지로 지목했지만 정작 노인보호구역은 지정되지 않았습니다. 심지어 인도, 차도 구분도 없고 과속방지턱 하나 없습니다. 삼십 년 전이랑 지금이랑 똑같아요.
똑같습니다. 예.
어, 이게 차 다니는 것도.
전혀 변동 없습니다. 똑같습니다.
관할구청은 올해 초부터 오후 네 시부터 세 시간 동안 교통안전인력을 집중 배치했다고 밝혔지만 정작 이 시간대에 발생한 중상해 사고는 지난 오 년간 단 한 건이었습니다.
인력을 보강하고 그 앞에서 못 달려오도록 음. 가속 방지턱을 어, 넣어야 되겠다는 게 판단이고 또 나머지 전통시장에도 저희들이 좀 시설물 설치 음. 이런 거를 하려고.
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은 가해 차량을 국과수에 보내 급발진 여부를 조사하는 한편 지자체와 함께 팔도시장 보행환경 개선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.